왜들 그리 다운돼 있어? 뭐가 문제야? Say s o m e 기가 겁나 심. 요새 이런 게 유행인가? 왜들 그리 재미없어? 아, 그건 나도 마찬가지. Tell me w 그 반대로 b l u e 아무 노래나 일단 들 아무거나 시나는 거. some shit wow. 시급한듯자쌓여간스트레스가 배꼽 빠 질만큼만, 복서파, 고 싶은 날이야 요, 워터마다 어디야, 너, 오, 대병맥주랑 가슴이 사과, 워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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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워은 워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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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간도 모자라 힘들 죽겠고 누제 괜히 싱생아 on y goose a c k 다명자리왜들 그리 다운돼 있어 뭐가 문제야 Say something 분위기가 겁나 싸 요새 이런 게 유행인가 왜 o 들 그리 재미없어 아그거 나도 마찬가지 Tell me what I got to do 그반대로 블루투스 켜 아무 노래나 일단 틀 아무거나 신나는 걸로 아무렇게나 춤춰 아무렇지 않아 보이게 아무 생각하기 싫어 아무개로 살래 잠시 I'm sick and tired.